살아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말은 들으려고 해요? 안 들으려고 해요? 안 들으려고 하죠. 예, 압니다. 압니다. 저번에 약속 안 지킨 거 압니다. 속는 셈 치시고 한 번만 더 믿어주시고 저도 섭섭지 않게 갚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말은 말은 아주 청산유수 청산유수 어쩜 저렇게 돌아가신 시아버지를 닮았는지. 그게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강의가 고무적인 것 중에 하나는 어, 남성분들이 많이 오고 계시다는 겁니다. 원래 전통적으로 남자들은 누구의 다른 놈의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laughs> 여성분들 살아보니까 어때요? 남자들이 나이 먹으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더 경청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이 먹으면서 다른 사람 말을 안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안 들으려고 하죠. 여러분 말은 들으려고 해요? 안 들으려고 해요? 안 들으려고 하죠. 제가 봐도 듣고 싶지 않아요. <laughs> 남자들이 왜 다른 사람 말을 이렇게 안 들으려고 하는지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겠지만 남자들은 어렸을 적에 권위주의자를 많이 경험한 것 같아요. 권위주의자가 뭐냐면 권력과 위력으로 남을 억압하는 자들이래요. 그럼 이제 권력, 위력, 뭐 쉽게 말해서 나이, 뭐 내가 몇 살이야, 씨, 뭐, 뭐. 아니면 너 몇 기야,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내가 뭐, 뭐 너그 서장하고 뭐 씨 다 했어, 뭐 씨, 뭐 사우나도 하고 뭐 씨, 뭐 밥도 먹고 뭐 씨, 뭐. 남자들 사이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관계가 빨리 친해지는 줄 아세요? 서열이 빨리 정리가 돼야 빨리 친해져요. 그리고는 그냥 제가 동생이면 아 형님 그냥 저 말 편안하게 하십시오. 저 그냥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그래 아이씨다 그럼 말 놔도 되지. 이제 그러면 관계가 빨리 정리가 돼요. 근데 여자분들은 상대적으로 서열 정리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 나서. 그러니까 여자들은 처음 보는 사람하고도 이렇게 많이 친해지더라고요. 제가 되게 놀란 게 콘서트를 하면서 여자분 두 분이 엄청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같이 오셨어요? 그랬더니 오늘 처음 만났대요. <laughs> 전 속으로 뭔 짓이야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오늘 처음 왔는데 막 자기 애기들 얘기도 하고 뭐 막 그리고 나중엔 전화번호도 주고받고 막 언니 동생 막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들은 그런 게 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권위주의자를 많이 경험했다는 거죠. 아버지가 권위주의자였던 사람도 있어요. 형이 권위주의자였던 사람도 있고 학교에 가면 선생님에게 처맞게 돼 있어요.
중고등학교 가면 선생님한테도 처맞고 선배한테도 처맞아요. 군대 가면 또 처맞고. 사회에 나오면 자본이라는 완벽한 계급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먹으로 때리진 않지만 철저한 위계 질서가 있어요. 돈에 의한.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은 나이가 스물 이상이 뭐 넘으면 누군가의 말을, 특별히 남자의 말을 그렇게 듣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의 말을 듣는다고 해도 말을 부탁하듯이 하지 않으면 거의 안 들어요. 그러니까 여보 뭐 이렇게 좀 해줄래요? 여보 집에 좀 들어와 줄래요? 여보 저도 에르메스 사줘요. 사줘요보다 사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속으로 더 생각할 거예요. 근데 야, 나도 사고 싶어. 그러면 이제 남자들이 속으로 왜 명령을 해? 그러면 자기도 뭔가 핑계를 대거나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여성분들 꿀팁입니다. 여러분 얻어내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요? 부탁. 근데 말투도 중요해요. 사주실래요? 그따구로 하면은 이제 기분이 안 좋겠죠. <laughs> 뭐, 뭐 사줄 수 있어요? 나 이거 조금 그런데 좀 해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하루, 하고 나면 꼭 고맙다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고마워 이렇게 어 이렇게 되게 해줘서 내가 너무 그 피드백을 하면 또 남자분들 제 얘기 좀 일리 있어요 없어요? 봐봐요. 이 억울한 말투 들어봤죠 지금? 지금 있어요? 좀 그렇게 해주라 씨. 나 진짜 씨, 진짜 씨. 억울해 씨. 근데 이제 최악은 뭐예요? 명령으로 요구하고 받았는데 인정하는 피드백이 없는 경우. 근데 뭐 작은 거라도 이렇게 선물했는데 아 너무 고맙습니다. 이거 해서 너무 이렇게 아 너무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남자들은 보통 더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권위주의자를 많이 경험했을수록 명령을 싫어한대요. 이렇게 명령하고 지시하고 이러는 거. 근데 지금 이제 남자분들이 점점 이렇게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왜 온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저 십 년 전에 이런 토크쇼 할 때 남자분들 거의 안 왔거든요. 아니면 와서도 안 들어왔어요. 그럼 밖에 있어, 밖에. 밖에서 이렇게.
근데 이제 남자분들이 엄청 많이 온다고요. 진짜 이렇게 많이 오는 게 전 제일 놀라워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그건 누구 생각인가요? 그건 그 권위주의자 아줌마 생각 아닌가요? 모든 걸 지 위주로 생각하시는 그 예? 재밌어서? 봐봐요. 지금도 남자들은 대답을 안 하고 여자만 대답을 하잖아. 왜 지들이 대답을 하냐고요. 남자들이 <laughs> 많이 오는 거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왜 지들이, 저 권위주의자들이야 전부 지금. 남편한테 물어봤는데 왜 지가 말을 하냐고요. 봐봐, 지금도 또 말하잖아요, 여자가. 아, 진짜 왜 저래 정말. <laughs> 진짜 나 이... 와, 진짜 대한민국 어디로 가는 거예요 도대체. 제 생각에는 왜 그런 것 같냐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이 여러분 씨앗을 언제 언제 파종하죠? 주로 봄에 파종하죠. 근데 이제 씨앗을 파종할 때 되게 간단한 그 전 작업을 하는데 뭐를 할까요? 땅에 뭐를 할까요? 네? 좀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없어요? 그렇게 막 흐리게 하지 말고. 어, 땅 고르기를 한다. 땅 고르기의 정확한 표현이 뭘까요? 아까 남편 얘기는 그렇게 많이 하시더니 지금 또 땅 얘기 나오니까 말이 없으시네요. 옛날 단어로는 기경. 기경이 뭐죠? 어, 맞아요. 기경이 뭐냐고 그랬더니 땅을 기경하는 거래요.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기경이 뭐냐? 땅을 기경하는 거다. 야, 희한하네, 이게. <laughs> 맞아요, 맞아. 맞는데 쉽게 설명하면 땅을 갈아엎는 거거든요. 찍어가지고 갈아엎는 거죠. 옛날에는 그거를 뭘로 했을까요? 사람이 다 일일이 이렇게 했다가 힘드니까 소, 어, 소가 했겠죠. 소. 소가 했다가 지금은 뭘로 하죠? 지금은 트랙터로 하고 그 전에 경운기로 한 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인간이 마음에 씨앗이 뿌려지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자기의 마음밭이 찍어가지고 갈아엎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는 무언가를 받아들일 상황이 돼요. 왜 중간중간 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마음, 심리적으로 표현하면 되게 힘든 일이 있고, 그리고 나서 누군가의 말을 들으려고 해요.
그게 김창옥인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김창옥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경우의 수일 뿐이고, 그게 종교일 수도 있고 책일 수도 있고 유튜브의 영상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친구의 말일 수도 있고 자식이 자기한테 하는 말이 옛날엔 안 들렸는데 들릴 수도 있고, 뭐 심지어는 남자들은 소변기 앞에 써진 글자가 눈에 들어오기도 해요. 뭐 이렇게 탁 그 남자들은 소변기 앞에 글들이 많이 써져 있어요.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뭐 이렇게 경험해 볼 일이 없으니까, 여성들도 화장실 앞에 가면 뭐 이렇게 써져 있나요? 뭐라고 써져 있어요? 신장이식, 콩팥, 간, 그리고 주 예수를 믿으라 <laughs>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스티커하고 뭐 이런 거 있죠. 남자들은 소변기 앞에 뭐가 있어요. 그런 말들이 또 문득 들어와. 전에 자기가 잘 나가고 힘이 있을 땐 잘 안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게 좋은 일이 있기 바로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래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줘야 할까요? 라고 할 때 그때 뭐를 말을, 근데 자꾸 우리는 입에서 나오는 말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뭔가 우리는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상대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 하는 게 있거든요. 왜? 그게 도움이니까. 저 사람 문제 해결해 주고 싶죠. 근데 그때는 오히려 먹먹함으로 이 사람이 에이엠 주파수다. 그러면 나도 에이엠 주파수를 내면 돼요. 저쪽에서 아 너무 힘들다 라고 했을 때 아 진짜 힘들겠다. 보통 일이 아닌데. 아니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에이엠에 대한 에이엠이에요. 그러면 에프엠에서는 뭘로 해야 될까요? 에프엠으로. 아, 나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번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어. 티비 프로그램 이번에 하기로 했어. 그럴 때 와, 진짜? 이게 에프엠에 대한 에프엠. 근데 아, 나 이번에 프로그램 새로 하게 됐어. 자만하지 말란 말이야. 자만, 자만, 자만. 하나님이 대적하셔. 교만한 자. 뭐 하나 되면 됐다고 막 나대는 자들. 이건 지금 에프엠에 대해서 어, 뭘로 한 거예요? 에이엠으로. 근데 그런 엄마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렇게 엄마 막 이렇게 됐어. 우리 딸 너무 좋겠다. 음. 이렇게 하면 좋은데 지금부터 시작이야. 됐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위험한 거야. 방심하고. 어. 그 시간에 다른 애들은 더 한다고.
엄마 성격 알잖아, 너는. 엄마는 한 번 아니면 아닌 여자잖아. 성격 자체가 그런 여자잖아, 엄마는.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어. 네 애비 만나가지고 엄마는 평생을. 엄마 속은 아무도 몰라. 엄마가 책을 쓰면 백 권, 백 권. 저런 강사는 비교가 안 돼. 엄마는 책을 쓰면은 백 권, 백 권. 그럼 이제 결국 애들도 새 엄마를 원하게 되고, 아빠는 원한 지 오래되셨고, 이제 집안 전체가 이제 새 엄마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 사실은 누구만 몰라요? 그 기존 엄마, 기존 엄마. 자기만 모르면서 이 집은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돌아가지를 않아, 돌아가지를 않아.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몰라. 거지, 거지. 너희는 엄마 없으면 그냥 굶어 죽어. 그냥 옷 거지같이 입고 댕기고 그냥. 뭘 죽어요. 새엄마 와서 좋아 죽던데. 제가 얼마나 케이스를 많이 봤는데. <laughs> 사람들이 예전에 이랬거든요. 뭐 이런 거잖아요. 애들이 문제가 있대요. 그럼 기도하라 그래요. 기도하라고. 저는 그런 말이 되게 무책임하게 들리더라고요. 아우, 정말 너무 원론적인 말 한다. 애들이 문제가 생겼대요. 기도하래요. 근데 제가 올해 사십이 되면서 느끼는 거는요. 죄송해요. 제가 해마에 문제가 있어서. 여러분들 표정이 왜 그래요, 정말? 지금 순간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아이 새끼가 아주 저게 지 나이를 잊어먹고 지랄이네 저거. 제가 오십이 되면서 좋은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오십이 되면서 제가 배운 조그만한 사실은, 왜 자녀에게 문제가 있으면 엄마나 아빠가 기도를 해야 되냐면, 그 기도를 하면 어떤 절대자가 자녀를 뿅 하고 바꿔주기 이전에 진심으로 기도를 한다면, 정말 좋은 기도를 한다면 엄마 마음에 아빠 마음에 뭐가 찾아와요? 평화가 찾아와요. 아, 내가 너무 내 아이에 대해서 욕심이었구나. 아, 내가 너무 이 일에 대해서, 내가 너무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쓸데없는 힘을 주는구나. 그래서 골프 선생님들은 항상 뭐라고 해요? 지금 쳐본 분들만 다 힘 빼라고 하고, 안 쳐본 분들은 뭐 빼라고요? 어, 힘 빼라. 힘 빼라. 모든 스포츠는 되게 비슷한 말을 해요. 힘 빼라. 쓸데없는 힘 빼라. 자세를 바로 해라. 쓸데없는 힘을 빼라. 인간은 진짜 좋은 기도를 하면 자세와 태도가 발라지고 쓸데없는 힘을 빼게 돼 있거든요. 그게 진짜 종교를 초월한 기도의 결과물입니다.
진짜 진심으로 절에 가서 절을 했다면 우리는 쓸데없는 힘이 빠지고 자세와 태도가 발라지겠죠. 진짜 기독교든 가톨릭이든 거기 가서 기도를 한다면 우리의 쓸데없는 힘이 빠지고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발라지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엄마나 아빠가 자세와 태도가 발라지고 쓸데없는 힘이 빠지니까 그걸 보고 자녀가 영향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은 거죠. 왜냐하면 가까운 사람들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 별 통하지를 못하거든요. 가까운 사람들일수록 어떤 언어만 통하냐면 오직 행동, 뒷모습, 이 비언어적 언어만 가까운 사람에게 먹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남자가 말을 엄청 잘하는데 이제 가까운 여자예요. 그러면 이제 어, 어쩜 이렇게 말을 잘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말은 말은 아주 청산유수, 청산유수. 어쩜 저렇게 돌아가신 시아버지를 닮았는지. 말이라도 못해 처먹으면 아유 어쩜 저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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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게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뒷모습이나 행동의 말이 받쳐주지 않는데 입에서 나오는 말을 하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은 이걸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가까운 사람들과 우리가 관계에 문제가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는 거죠. 그 사람을 변화시켜 달라고요? 아니요. 내 자세와 태도가 발라지고 나의 쓸데없는 힘이 빠지도록. 그게 빠질 때 저 사람은 가장 강력한 영향을 받거나 우리는 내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는 거겠죠. 그러니 너무 원론적인 말이지만 관계에 문제가 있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네? 제가 십 분을 얘기를 했는데 이 결론이 안 나요? 여러분 때문에 제 해마가 손상이 되는 것 같아요. 했던 말도 하고 <laughs> 했던 말도 하고. 여기가 무슨 대성학원이에요? 좀 제가 뇌가 아프면 좀 도와줘야지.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도 여러분도 지금 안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기도죠. 기도. 기도. 저 사람을 변화시켜 주세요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 내 자세가 바로 되게 도와주고 내 쓸데없는 힘이 빠졌을 때 저 사람이 가장 강력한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이면 더더군다나. 그러니 기도는 상당히 실질적인 활동인 거죠.
근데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기도하는 기도가 있거든요. 막 힘들면 또 하나님한테 딜하는 사람이 있어. 어, 예, 압니다, 압니다. 예, 하나님 알아요. 저번에 약속 안 지킨 거 압니다. 그렇지만 속는 셈 치시고 한 번만 더 믿어주시고 제가 원하는 거 들어주신다면 저도 섭섭지 않게 갚겠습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모난 년은 아닙니다. 그래서 뭔가 더 센 거를 제시하겠죠. 만약 나의 필요한 걸 들어준다면 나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요. 이거는 뭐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의 기도를 어느 종교에 가서 반복해서 하는 것은 근본적인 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는 또 그런 문제들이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때 또 절대자와 협상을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절대자를 협상하고 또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또 협박. 하나님 진짜 이러시면 진짜 좋지 못해요, 진짜. <laughs> 그렇게 또 절대자를 협박도 했다가 또 구슬로도 봤다가 또 회유도 해봤다가 또 뭐 물건 주면서 협상도 해봤다가 이게 어떻게 기도냐는 거예요. 이건 기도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진짜 기도는 자기의 쓸데없는 힘들이 빠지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의 태도와 자세가 조금 더 발라지고, 그렇다면 우리 가까운 사람들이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왜? 뜨거운 물과 찬물을 같은 곳에 넣으면 열, 열은 낮은 곳으로 가서 평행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이죠. 이것은 영적인 법칙이 아니라 물리화학적 법칙입니다. 매우 자연스러운 지구의 현상이고요. 여러분께 도를 아시냐고 물어볼 것 같네요. 제가 도상의 기운이 느껴진다고 <laughs> 지하철 앞에서 들었던 말이 생각나네요. 부디 저하고 여러분에게 어, 자기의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고 우리가 에이엠으로 얘기했을 때 에이엠으로 받아줄 그런 따뜻한 공간과 사람과 환경, 그런 게 어떤 식으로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에게 여러분이 그 모든 것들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적을 잃어도 괜찮다. 목적을 잃었다고 본인의 존재감이 떨어지는 건 아니다. 이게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 우리의 존재 가치를 우리의 효용성으로 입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신과 어머니가 인간을 대하는 방식이래요. 누가 그거를 가장 잘 대변하고 있냐면 반려견이라고 합니다. 집에 갈 때마다 뭘 해주죠? 그런 와이프가 있나요? 남편이 왔는데 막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laughs> 오직 나를 나로 좋아해주는 신에 매우 근접한 존재래요. 우리의 미션의식, 우리의 사명감을 우리가 못 맞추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소중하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나의 효용성보다 내 존재로 나를 그리워하고 나를 환영해주는 존재. 인간에겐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